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장이 이렇게 또, 어, 마감을 했네요. 자, 우선은, 어, 오늘 장도 전반적으로 아침에 지수가 갭하락 출발하고 반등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긴 했었으나, 어, 장중에, 네, <clears throat> 지수가 다시 하락을 하면서 개별주들이 좀 많이 좀 안 좋았던 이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약한 모습들 보여줬다가, 어, 지수 반등할 때 다시, 어, 좀 개별주들부터 대형주까지, 예, 상승세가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자, 우리 브이아이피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린케미칼은 저희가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는 십일일 날, 예, 십일일 날에 매수를 해서 이제 금요일 날 종가도 괜찮았고, 예, 오늘 이제 갭시세가 좀 나와주면서, 예, 수익 실현을 조금 하고 나왔던, 예, 종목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면은, 음, 저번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지만, 어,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일월 팔일 날 저희가 이때 매수를 해서 가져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 이제 내일인가요? 아, 이십일. 네, 이십일 날에 이제 미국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그 관련주로 조금 편입을 하면서 공략을 했었는데, 어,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오늘 주도주로 굉장히 시세가 좀 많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분의 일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예, 나머지는 이제 홀딩 중에 있고, 없는 분들은 장중에 우리가 신규로 또 편입을 하라고, 예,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편입하고 뭐 종가 부근에 이제 올라가서 마무리가 좀 됐기 때문에, 어, 종가 부근에서 또 삼분의 일 정도 편입을 하고, 다음 주, 뭐 다음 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한 만 팔천 원짜리는 한 번 더, 예, 넘어갈 거라고 보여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농우바이오를 한번 보면은, 농우바이오도 이제 오늘 장중에 굉장히, 아, 시세를 강하게 줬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어, 시세가 이제 오후에는 많이 밀리면서, 음, 아, 종가가 한 이 퍼센트, 예, 이 퍼센트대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이제 뭐 가지고 가는 종목은 아니었고 장중에 단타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파세가, 어, 일봉상에서 이제 갭상승 시가로 나와주면서 이제 이 자리가 돌파를 해줄 때 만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데, 예, 여기 자리 돌파를 해줄 때 단타 공략을 해서 우리가 이제 시세를 챙겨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보면 거래량이 감소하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갔다가 오늘 거래량이 또 터져주는데도 만 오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저항대를 맞고, 예, 밀렸는데, 우리가 좀 한번 길게 보면, 자, 작년에 이런 고점 저항대를 넘어가 줬고, 네, 이런 고점 저항대를 넘어가 주고 나서 지금 한 이 정도에서 이제 매물대가 조금 나왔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 종목은 눌림이 오더라도 좀 조심히 대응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기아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기아차를 한번 보면 지금 칠만 육천칠백 원 단기 고점에서 눌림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눌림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어, 오늘 장중에 한 이 퍼센트, 네, 이 저점 대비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변동폭을 보여주면서 움직였는데, 어, 기아차 같은 경우는 아직은 추세가 상승이기 때문에 눌림 조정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상승으로 이제 전환을 되는 흐름세를 보여준다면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칠만 육천칠백 원도, 예, 다시, 어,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업 실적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삼, 삼월 달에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실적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도, 예, 상승세는 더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타이어 N, 네, 이 종목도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뭐 테슬라, 이, 뭐 그 다음에 이제 전고체, 뭐 그리고 이제 뭐 자동차 이 차 전지나 뭐 이런 이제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자동차 뭐 배터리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타이어가 필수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 타이어 종목을 조금 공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가격이 저번에 이제 전주 금요일이죠. 금요일 평단 이때 이제 종가가 한 사만 오십 원, 네, 마감이어서 이때 우리는 종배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갭시세가 좀 나와줘서 분할 매도를 하고 또 다시 눌렸길래, 에, 또 편입을 시켰던, 에, 종목인데, 예, 고가는 넘어가지고 밀리는 모습들이 지속 반복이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한번 강한 시세가 붙어준다면, 예, 또 강하게 이어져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두산 인프라코어를 한번 보면, 예, 두산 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한 팔천, 네, 사백 원, 네, 팔천팔백 원 사이 분할 매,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구천 원짜리 넘어가면, 예, 이제 만 원 정도를 보고 있는 종목인데, 아직까지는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보기보다는 조정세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뭐 좀 더 빠진다면 아래서 좀 추매를 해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고요.